자, 봅시다. 오십일 페그 B는 최초로 발견된 외계 행성, 즉 태양이 아닌 다른 별 주위를 도는 행성. 그러니까 외계라는 게 태양계가 아닌 거죠. 배경식으로 다들 알고 있을 거고. 그러면서 뭐 당연한 얘기들을 하고 있죠. 뭐 의의가 어떻다, 뭐 저떻다, 당연한 얘기고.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뭔데요? 시선속도법이 하고 싶은 얘기네. 그래서 일 단락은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도입이고, 어떤 도입? 시선속도법이야. 그럼 시선속도법이 먼저 처리를 하셔야 되겠는데, 이 단락. 자, 시선속도법을 적용하기 가장 단순한 경우는 등속 원운동을 하는 단 하나의 행성만이 항성 주위를 관찰자를 포함하여 면을 공전하는 경우다. 이게 뭔 얘기야 도대체? 자, 일단 시선속도법을 적용해 보겠대. 뭐 하고 있어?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어요. 단 하나의 행성이 있는데 항성 주위를 관찰자를 포함한 면에서 공전하는 경우다. 그림 있으면 깔끔할 것 같거든요. 그림이 어, 좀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일단 뭐 얘 가지고 설명을 했을 때, 자, 이 A를 일단 항성이라고 한번 해보고 B를 행성이라고 한번 해보고, 그러면 자, 이렇게 그려가지고 조금 좀 저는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사실 엄밀하게는 타원계도 아니에요. 뭐 타원계도 아니라고 하고 그냥 등속 운동을 하더라도 어쨌든 이 면이 형성이 되잖아. 주변을 돌면. 그래서 이 그림이라고 저는 좀 일단 이해가 됐고요. 첫 번째. 이는 아빠가 아이 두 손을 잡고 아이를 빙글빙글 아빠 주위로 원을 그리며 도는 상황과 비슷하고, 이때 두 사람 각각이 질량 중심으로, 질량 중심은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에서 반지름이 일정한 원을 그리며 같은 주기로 돈다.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봐봐. 그림을 하나 그려주면 되는 걸 말로 설명하니까 정확하지가 않잖아. 그쵸? 뭐라고? 근데 봐봐. 니네가 이제 지금 손으로 그리게 나한테 이제 설명하게 하려고 한 거는 철저하게 이제 배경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니네 머릿속을 그려서 지금 설명을 해주는 거라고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거든요. 지금 예를 들면 여기에 엠 원이 있고 여기 엠 투가 있고, 그런데 이제 둘이 이제 손잡고 돈다 그랬을 때 질량 중심이 아마 여기에 뭐 M small m이라고 해볼게요. 얘가 있지 않은가 싶어. 그래서 이, 이 얘를 다시 그래서 그렇죠. 그러면 이걸 반지름으로 해서 이만 이렇게 돌고 이걸 반지름으로 해서 이렇게 돈다는 얘기인 것 같거든? 그러니? 어떻게 돈다는 건데 사실? 각각 질량 중심은 아 얘를 중심으로 이렇게 돌고 얘를 중심으로 이렇게 도는 거네. 아니야? 봐, 그림이 개떡이 되잖아. 그림, 그림 하나 있으면 되는데 지금. 아니야, 나 좀 알 것 같다. 그리, 그리다 보니까 알 것 같다.
다시. 두 사람 각각의 질량 중심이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의 주위에서 반지름이 일정한 원을 그리며 같은 주기로 돈다. 씨, 뭔 소리야 이게. 하, 그, 잠깐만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전 이건 것 같아. 지금 자, 여기가 두 질량의 중심 large M small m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예를 들면 얘가 있고 얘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 그럼 이제 좀 크기를 바꿔야죠. 왜냐면 얘 질량이 더 크고 얘 질량이 더 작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질량이 더 큰 애가 있고 질량이 더 작은 애가 있는데 지금 얘가 그러니까 어떻게 돈다는 거야? 얘를 중심으로 얘도 이렇게 돈다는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두 질량의 중심인 거잖아, 지금. 얘가 이렇게 돌고 얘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 아니에요? 아니야? 어떻게 도는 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너 이거 알아? 이거 물리 선택해서 알아? <laughs> 알겠어요, 일단. 자, 볼게. 자, 그래서. 자, 이때 아빠와 아이의 질량의 중심은 두 사람 전체 질량의 중심을 기준으로 서로 반대쪽에 있고, 아이 질량 중심이 아빠 질량 중심보다 두 사람 전체 질량보다 더 멀리 위치한다. 아이 질량 중심이? 따라서 아이 질량 중심은 더 큰 원을 그리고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 주위를 돌고, 아빠 질량 중심은 조그만 원을 그리며, 아, 나, 그러니까 나 지금 머릿속 그려졌는데 이건 것 같아, 이거. 잠깐만. 자, 이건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가상의 점이야. 그리고 행성이 두 개가 있어요. 큰 행성이 있고, 그러니까 항성이죠. 항성이 있고 행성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항성은 예를 들면, 아, 근데 항성이 이렇게 안 돌 것 같은데? 그래, 지구랑 달 정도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구랑 달 정도인데, 지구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구의 궤적은 이렇게 돌고 있다는 것 같고, 달의 궤적은 이렇게 돌고 있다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이거. 맞다니까? 아이, 몰라, 봐, 그러면. 자, 그래서 첫 번째 요소는 두 사람 각각의 질량 중심. 그 다음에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 주위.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점이 세 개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아빠, 아빠니까 dad, 그 엠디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니까 엠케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질량 중심이니까 small m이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세 점이 나와야 돼, 일단. 그런데 이제 도는데 어떻게 도냐는 거야. 그럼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 아빠와 아이 각각의 질량 중심은 전체 질량을 중심으로 서로 반대쪽. 아이 질량 중심이 아빠 질량 중심보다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에서 더 멀리 있대. 그러니까 작은 질량이 더 멀리 가 있고 아빠 질량이 더 가까, 이게 다 형광펜 칠 필요가 없는 건데 사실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단 정리하면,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림으로 일단 정리하면 이건 거잖아 지금. 여기 질량 중심이 있고 아빠 질량이 더 크니까 아빠는 여기서 돌고 아이 질량이 더 작으니까 여기서 돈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따라서 아이 질량 중심은 큰 원을 그리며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 주위를 돌고, 그러니까 반지름이 지금 어디예요? 이거라고. 그쵸? 반지름이 이거에서 아이는 이런 원을 돌고 있는 것 같고, 반면에 아빠는요, 이런 원을 돌고 있는 것 같아요. 아빠 질량 중심 조그만 원을 그리면 두 사람 전체 질량 중심을 돈다. 항성과 행성도 각각 항성, 행성계의 질량 중심을 같은 주위로 원하는데 보통 이 질량 중심이 항성 내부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 이거 어디 쇼츠에서 봤거든? 이거 이, 이, 이게 지금 이 단락이 있는 이, 이걸 나는 쇼츠에서 본 적이 있어. 그러니까 쇼츠에서, 쇼츠니까 십 초도 안 걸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영상 십 초 보여주니까 바로 이해가 되더라니까. 근데 이거를 지금 말로 설명하니까 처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니네한테 수학 얘기하고 쓸데없는 얘기 같은데 왜 얘기하냐면 그게 아니야. 난 이거 쇼츠에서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해가 됐어, 사실은. 근데 내가 쇼츠에서 본 그 그림이 맞나가 지금 정확하지 않았던 거야. 그러니까 이거야, 지금. 이제 봐봐. 자, 예를 들면요. 내가 얘를 가지고 돌리잖아. 내가 얘를 가지고 돌리면은 내가 워낙 질량이 크니까 얘를 이렇게 돌릴 수가 있어. 근데 예를 들면 니네가 뭐 그럴 일이 생기길 기대를 할게요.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치자. 그 여자친구 손을 잡고 니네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 거야. 근데 돌면 알겠지만 내가 그냥 이렇게 제자리에 서가지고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내가 돌리잖아. 내가 이렇게 뒤로 눕게 된다니까. 이해됐니? 그럼 뒤로 누운 상태로 이렇게 도는 거 아니야. 그 얘기라고 지금. 그러니까 아빠는 무겁잖아. 그러니까 두 사람의 질량 중심이 여긴 거야. 그러니까 손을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laughs> 씨, 안 보이지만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내 여자친구가. 안 보이지만 내 여자친구가 있고 내가 손을 잡았어. 근데 내가 여자친구가 없으면 이렇게 내 질량 중심이 여긴데 여자친구 생겨서 내 손을 잡으면 이렇게 얘를 돌리게 되면 내가 이 질량 중심, 이 가상의 질량 중심에서 멀어지게 된다고. 물론 내 여자친구가 나보다 두 배 무거울 수도 있어. 근데 보통은 내가 두 배 무겁겠지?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덜 떨어지고 더 떨어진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돌아? 내가 이렇게 돌고 여자친구는 저렇게 돈다고요. 손 맞잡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근데 이게 행성과 행성의 위성이 보통 그래. 그래서 우리는 보통 지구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달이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지구와 달이 이런 식으로 돈다는 거예요. 이해됐어? 행성과 항성도 마찬가지인데 항성이 워낙 크니까 항성은 무게중심이, 그러니까 둘, 항성과 행성의 무게중심, 공통 무게중심이 항성 내부에 있는 거야. 그래서 태양 중심을 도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태양도 이렇게 돌겠지. 예를 들면 이렇게 돌고 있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 얘기하는 거야, 사실은. 근데 어쩌겠어, 뭐. 니네가 배경식으로 이걸 알고 있지도 못할 거고. 그러니까 그림, 그러니까 지문 내용을 가지고 그려보라는 건데, 그러니까 얘가 연습이 잘 돼 있어, 지금. 그리더라고요. 그리고 있더라고. 정확하게 못 그렸죠. 정확하게 그렸어, 이렇게. 훌륭합니다. 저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했던 설명이 쭉 그려놨고요. 자, 항성의 질량 중심은 아주 작은 원을 그리고 항성과 행성을 회전하는 동안 늘 질량의 중심에 서로 반대편 위치하고, 그럴 수밖에 없겠지. 내가 이렇게 돌리면 나도 이렇게 따라 돌게 되지. 나도 따라 돌게 되는 거지. 맞죠? 따라 돌는데 이렇게 돌려버리면 쟤를 던져버릴 거 아니야. <laughs> 상상하지 말고. 자, 그러므로 행성이 관찰자에게 다가오면 항성은 관찰자에게서 멀어지고, 그러니까 상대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당연한 얘기지만 관찰자가 어디 있냐인데 봐봐. 외계 행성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지금 이걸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항성도 어떻게 돼? 약간 막 이렇게 진동하듯이 돌고 있을 거 아니야. 이해됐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항성 중심이라고 했을 때 무게중심을 두고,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돌고 있을 거라고, 이런 식으로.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아무튼 무말 이해했죠? 네, 계속 갑니다 이제. 자, 삼 단락. 시선 속도는 그렇지. 관찰자에게 다가오면 또는 멀어지는 속도죠. 당연히 관찰자한테 대상이 가까워지면 아, 속도가 더 빨라지는 거 아니야? 근데 음수값이고 멀어지면 양수값이야. 당연한 얘기지만 항성이 더 밝죠? 그러다 보니 자, 관찰하기 어렵지만 항성은 관찰하기 더 쉽고, 행성이 항성 주위를 도는 동안 행성이 멀어지게 되면 아까 시선 속도는 음수, 다가오게 되면 항성의 시선 속도는 양수. 자, 그럼 봐. 여기도 경우의 수야. 표처리 안 헷갈려, 얘들아. 그러니까 이 단락은 그려야 처리가 되고 여기는 표처리 안 헷갈려. 왜 그러냐, 얘들아. 지금 우리가 종류가 두 개가 있지. 항성이 있고 행성이 있지. 그럼 항성의 시선 속도, 행성의 시선 속도 다르잖아. 자, 도플러 효과 때문에 항성의 시선 속도가 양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빛의 파장이 길고 절대값이 커질수록 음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빛의 파장이 짧아진다. 자, 그래서 삼 단락은 표를 그려야 처리가 돼요. 표 그리세요. 아마 그럼 한 문제 풀릴 것 같아. 얼른 그려. 자, 봐봐. 이게 줄글로 있으면 헷갈리거든요. 그런데 경우의 수를 분류하면 간단해지는 거야, 이렇게. 자, 기본적으로 시선 속도의 정의는 어떻게 되는 거니? 거리가 가깝고 멀다에 따라서 양수, 음수가 됐죠? 자, 그럼 봐. 행성거리와 항성거리는 반대라 그랬잖아. 왜냐면 아까도 손잡고 돌아야 되니까. 이해됐어? 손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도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봐. 얘가 여기 있다가 반대쪽으로 왔을 때 이 행, 이 항성은 더 무거우니까 이쪽으로 좀 움직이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인다고. 자, 그러면 저쪽에서 누가 보고 있다고 치자. 저쪽에서 보고 있는 애한테 행성이 다가가고 있으면 항성은 좀 멀어지는 거야. 그래서 행성거리가 멀, 반대로 행성거리가 멀어졌잖아. 그럼 항성이 붙게 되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거리가 멀어지면 시속도는 플러스야. 행성거리 멀어지면 시속도 플러스야. 그런데 행성거리에 반대, 반대로 가는 게 항성거리야. 줄었으니까 얘는 음수야. 됐니 여기까지? 그럼 경우의 수가 또 나오지 이제.
행성거리가 짧아지게 되면 항성거리 멀어지고 시속도는 플러스, 시속도도 마이너스가 나왔죠. 자, 여기까지 해서 처리됐어요. 그 삼 단락 표 하나 이걸 그려주시면 돼. 일단 하나의 표를 더 그려야 돼. 어떤 경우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도는 속도가 이제 항성에서 나오는 빛의 스펙트럼 변화가 되고 그 이유는 도플러 효과 때문이라고요. 자, 그래서 도플러 효과 때문에 항성의 시속 속도가 양수로 절대값이 커질 경우, 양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파장은 길어진대. 반대로 음수로 절대값이 커질수록 파장은 짧아진대. 중요한 건 뭐겠어? 항성이죠. 왜냐, 항성이 빛을 내니까. 됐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엮어보자, 여기다가. 자, 지금 항성의 시선 속도가 플러스가 되는 지점이 어디예요? 아래쪽 거네. 맞니? 그러면 아래쪽 거에서 우리는 파장이 어떻게 돼? 길어지고 여기는 파장이 짧아지죠. 그럼 도플러 효과까지 쓰게 되면 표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지. 이해됐어요? 아까랑 똑같은 거. 아까는 공식으로 표출했죠. 여기는 이렇게 표출하는 거야. 기본이에요, 이제 이 기술적인 부분들은. 자, 그리고 이제 A가 나왔는데 구체적인 숫자가 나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까지 공식 가지고 이제 사 단락 A 예단은 문제 들어가서 적용해도 되긴 해. 일단 근데 일 번을 볼게요. 자, 통상적으로 항성의 시선 속도는 초속 십 미터, 감지가 어렵고 그래서 정밀하게 측정될 수 있는 엘오디 분광기가 나타났고 얘네들은 해상도를 얻었고, 아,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 뭐 찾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득, 즉 오십일 페그라는 글의 주제, 여기에서 청색 편의와 적색 편의를 발견했대요. 처음에는 어 이거 노이즈 아니야 라고 한번 의심을 해봤고, 하지만 변이의 규칙성이 생겼고, 그래서 목성 절반 정도의 질량을 갖는 행성이 천문 단위가 에이유지, 음, 영 점 영 오 에이유, 그러니까 지구와 우주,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에서 사 점 이 주기로 뭐 공전하고 있다고 판단을 했고, 행성이 되게 뜨거웠고 사람들은 믿지가 않았고, 그래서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지지를 했고, 어, 그렇구나라고 해서 받아들였는데, 어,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이유는 고전 행성 생성론과 맞지 않아서요. 왜냐하면 차가웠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 가지 방법들로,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가 발견이 됐고, 어, 결국에는 통계로 입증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패러다임의 수용 과정인 거잖아. 그럼 애들아, A를 왜 냈을까를 니는 지금 몰라. 왜 냈을 것 같아? 논박 구조 때문에 낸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제 이거야. A의 정, 그러니까 사 달러 A의 전개 방식은 맨 처음 뭐였어? 변칙 사례 발견이야.
그것으로 인해서 뭐 되었어? 가설을 세웠어. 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기존 패러다임이 반박한 거야. 근데 추가적인 변책 사례가 생겼죠. 결국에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변화되게 된 거지. 됐니? 그래서 변책 사례 발견이 되면서 가설을 세웠으나 기존 패러다임의 반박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지지하는 근거가 계속 누적되다가 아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받아들여졌다라는 과학사의 발전이라는 전형적인 과거의 그 지문이 있어요. 그 동맹 묶는 거 기억나니? 그리고 또 패러다임 지문이 하나가 있어. 패러다임 지문에서 지금 얘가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구조도 봐주셔야 돼. 자, 이제 오 단락. 자, 이런 와중에 이천구 년 프랑스 주도의 코롯 계약이 외계 행성 코롯 세븐비의 통과법으로 발견하고 갑자기 통과법으로 외계인을 발견되는 일이 부쩍 늘었고, 자, 이 방법은 시선속도법이 아니라 질량이 아니라 크기를 알아낸대요. 그래서 코롯 계획에 의해서 뭐라고? 행성의 크기를 알아내게 됐고, 앞면을 통과할 때 항성의 빛이 관찰자에 도달한 줄어들어서, 그렇지. 행성이 통과하게 되면 가려버리죠. 빛의 양이 줄겠죠. 어두워지죠. 자, 이후 이 두 가지 방법 외에 미세중력 렌즈 등의 방법이 추가되어 됐고, 더 많은 외계 행성들이 발견되면서 외계 행성 천문학에 큰 진보가 일어났대요. 또한 태양계 구조와 항성 궤도 배열이 전형적인 것이 아니며 다른 항성계는 훨씬 다양한 구조와 행성 궤도 배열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알려지게 되었고, 지구형 행성도 찾기 힘들다는 게 좀 알려졌게 돼요. 그러면서 어쨌든 패러다임 변화 정도만 보면 되겠고요. 어, 시간 얼마 안 남아있지만 지문 내용이 크게 별다를 게 없어요. 지금 내가 정리해준 내용만 재정리해 보시면 돼. 그냥 간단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일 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윗글에서 언급하지 않은 거. 어, 뭐 명칭 아까 도입부 일 단락이 있었죠? 이 번. 방법에 대해서 아까 두 가지 나왔죠, 지문에서. 일 단락하고 끝단락. 삼 번. 분광기가 있었던 거 특성이 있는지 나 좀 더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잘 모르겠어. 외계행성에 봐봐. 아까 질량을 먼저 측정을 했고 육 단락에서 크기 측정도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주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 마지막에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었던 것 같지 장치가 있었던 것 같진 않은데 좀 이따 좁혀고, 좁히고 봐야 되겠고, 그렇죠. 도플러 효과 가지고 적용해서 공식 세워서 갔다였고, 자, 그래서 발췌독 가보셨더니 코롯 계획. 어, 얘도 보니까 관측안의 일종의 공식을 만들어낸 거죠. 그렇지. 장치가 아니라. 이해됐니? 그래서 공식에 대한 거죠. 장치가 아니라. 원리에 대한 거죠. 그 정답은 사 번 되시면 되겠죠. 넘어가고, 자, 기역의 특징. 자, 기역 보시면요. 엘오디 분광기가 있어. 어, 엘오디 분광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청색편이 적색편, 이 왜 나타나는 거야? 도플러 효과 때문에 나타나는 거죠. 도플러 효과 왜 나타난 거예요, 결국에는? 그렇죠. 항성과 행성의 어떤 이 중력을 중심으로, 아니, 이게 뭐라 그럴까, 무게중심을 중심으로 한 회전운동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거였고. 자, 그래서 어쨌든 켈로라는 사람이 이거 발견하는데 썼고, 두, 번, 두 번째, 도플러 분광을 활용하여 행성들의 시선 속도를 관측한다. 자, 뭐가 틀렸어? 그렇지. 빛을 내는 항성이라고 바꾸셔야 돼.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이것도 배경 지식이야. 이걸 행성이 아니라 항성이라고 바꿔 쓰려면요, 내용일치로 보면 어떻게 보니? 하세월이지. 안 보여요, 잘. 근데 빛을 내는 게 항성이잖아. 그러니까 그 배경지식 있었으면은 얘가 훨씬 더 수월하게 보였을 거라는 거고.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내가 얘기했었죠? 패러다임 변화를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었던 글의 주제 패러다임 변화로 가셔야 되겠고. 두 번째, 자, 위성과 행성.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다른 위성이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갈릴레오가 뭘 가지고 입증했었지? 목성의 위성을 발견했잖아. 됐죠? 그래서 이런 반대는 갈릴레이가 새로운 천문 관측 망원경으로 목성 위성 넷을 찾아냈다. 보이셨죠? 그래서 그게 바로 갈릴레이의 발견 맞죠? 그리고 켈로의 발견도 맞죠? 그런데 봐. 지금 보면 불식되었다니까 논란의 시작은 누구 때문이었던 거야? 그런데 코페르니쿠스 때문에 논란이 된 거죠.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발견이 논란을 일으킨 게 아니라 발견이 여기는 입증 근거가 됐고, 반대로 여기서는 시작이죠. 여기서는 종결이었고. 왜냐? 불식되었다니까 얘는 종결 역할이죠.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정답이 삼 번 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 분류인 거야, 얘들아. 다시 정리하면 우리 배경지식과 이건 달랐죠. 왜냐하면 갈릴레이 같은 경우에도 종교재판을 받을 정도로 문제가 됐었던 건데, 과학계나 이 지문 근거로는 코페르니쿠스의 주장을 뭐 했다? 입증을 했다. 반대로 켈로의 발견 그 이후에 입증이 더 된 거잖아. 그래서 주장과 입증의 관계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되셔야 되겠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사 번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다 배우신 비, 내용인데 B가 접근하게 되면 A는 멀어진다 그랬었죠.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죠. 이런 식으로 돈다 그랬으니까. 자, B가 Q에 접근할 때, 어, 죄송해요. 잘못했는데? 어, 내가 잘못 봤어. 죄송해요. 일 번 틀린 거지. 왜냐면 B가 Q에 접근한다니까 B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고, 그러면 A는 좀 더 이쪽으로 잡아 당겨지는 거니까 멀어진다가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B가 어디에 접근할 때? B가 Q에 접근했어요. 그럼 A는 반대로 멀어지죠. 자, A가 멀어진다 그랬으니까, 자, 멀어질 때 시선속도 어떻게 됐니? 찾아. 아까 표 그려놨잖아. 여기 있네. A에서 멀어지면, 자, 다시. 항성거리가 멀어졌어요. 시선속도 플러스네. 맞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 된 거야? 이 번 하나. 됐니? 자, 이거를 마지막 하나 더 얘기할게. 이걸 자꾸 발췌독으로 긁는 학생들이 있어. 자, 니네가 백분위 백이, 아니, 백분위 구십구, 구십팔 이상이 많이 봐줬다. 고정으로 뜬다면 맘대로 하세요. 그런데 자꾸 내용일치로 긁는 애들은 내가 장담하는데 이 이상 뜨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는 일이 떴을 수가 있어. 근데 이 학년 요즘 시험에서 일이 안 뜨기 시작을 할 거야. 왜 그러냐면 내용일치로 긁으면 그렇게 돼요. 자, 선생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끊어주시고.